입추지지, 입추지지, 송곳 하나 세울 만한 땅, 매우 좁아 조금의 여유도 없음. 자가당착, 자가당착, 말이나 행동이 앞뒤가 서로 맞지 아니하고 모순됨. 자강불식, 자강불식, 스스로 힘써 몸과 마음을 가다듬어 쉬지 아니함. 자격지심, 자격지심, 자기가 한 일에 대하여 스스로 미흡하게 여기는 마음. 자고현량, 자고현량, 태만함을 극복하고 열심히 공부함. 자승자박, 자승자박, 자기 줄로 자기 몸을 옭아 묶는다. 자기가 한 말과 행동에 자기 자신이 얽혀 곤란하게 됨. 자중지란, 자중지란, 같은 편끼리 하는 싸움. 자화자찬, 자화자찬, 자기가 그린 그림을 스스로 칭찬한다. 장두노미, 장두노미, 머리는 감추었는데 꼬리는 드러나 있다. 진실을 숨겨두려고 하지만 거짓의 실마리는 이미 드러나 있다. 장사미사, 장사미사, 특별하지 아니한 평범한 사람. 재자가인, 재자가인, 재주 있는 남자와 아름다운 여자. 적반하장, 적반하장, 도둑이 도리어 매를 든다. 적소성대, 적소성대, 작거나 적은 것도 쌓이면 크게 되거나 많아짐. 적수공권, 적수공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음. 전거가감, 전거가감, 앞에 수레가 엎어지면 뒤에 수레가 경계한다. 전거복철, 전거복철, 앞에 수레가 엎어진 바퀴 자국, 앞사람의 실패를 거울삼아 주의하라는 교훈. 전광석화, 전광석화, 번갯불이나 부싯돌에 불이 반짝거리는 것과 같이 매우 짧은 시간이나 매우 재빠른 움직임. 전대미문, 전대미문, 이제까지 들어본 적이 없음. 전도양양, 전도양양, 앞길이 드넓은 바다처럼 한이 없다는 데서 앞날이 희망차고 전망이 밝음. 전도요원, 전도요원, 가야 할 길이 아득히 멈, 장래가 창창하게 멈. 전전긍긍, 전전긍긍, 몹시 두려워서 벌벌 떨며 조심함. 전전반측, 전전반측, 누워서 이리저리 뒤척이며 잠을 이루지 못함.
전정만리, 전정만리, 앞길이 만리라는 뜻, 전도가 매우 유망함. 전화위복, 전화위복, 재앙과 환난이 바뀌어 오히려 복이 됨. 절차탁마, 절차탁마, 옥이나 돌 따위를 갈고 닦아서 빛을 낸다. 절치부심, 절치부심, 몹시 분하여 이를 갈면서 속을 썩임. 점입가경, 점입가경, 들어갈수록 점점 재미가 있음. 정문일침, 정문일침, 정수리에 침을 놓는다. 따끔한 충고나 교훈. 정이불박, 정이불박, 정밀하기는 하지만 널리 알지는 못함. 정저지와, 정저지와, 우물안 개구리.